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 생일이어가지고 가는 길에 케이크를 사가지고 가려고 지금 빵집에 들렀어요. 저 혹시 초 하나만 구매할 수 있을까요? 감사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위시님들. 오늘은 오후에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올해 첫 우중 캠핑을 기대하며 미니 어닝을 챙겨왔어요. 이거 차박할 때 쓰려고 한 이 년 전에 샀던 건데 오늘 처음 써봐요. 폴대는 제가 기존에 쓰던 타프 폴대를 챙겨왔어요. 그래서 얘네 두 개로 한번 어닝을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뽁뽁이가 두 개 있는데 비 올 때 이거 설치하는 건 좀 무리수인가요? 잘 모르겠네. 일단 한번 해보고 정 아니다 싶으면 스트링으로 바꿀게요. 오, 오, 꽤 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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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거 누가 잡았어. 야매 어닝 완성됐습니다. <laughs> 이쪽은 일부러 높게 폴대를 설치하고 저쪽 끝에는 조금 낮게 설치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보면 움푹 파여 있는데 비가 오면은 일로 물길이 내려가서 떨어지라고 이렇게 길을 만들었습니다. 하우스 설치. 일단은 너는 이거를 뿌려야 돼. 이 모기 퇴치제거든. 그래서 일단 얘도 뿌리고.
여기 좀, 나 좀만 앉을게. 어, 아, 내려가지 않아도 돼. 아, 미안해. 너 앉아, 앉아. 아이고. 어, 비 온다. 선물 같은 타이밍이다. 아. 와, 오늘 타이밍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딱 세팅을 마치자마자 비가 오는지. 기왕 내리는 거 많이 내렸으면 좋겠다. 아이, 비가 또 오다 마네. 오늘 날이 흐려가지고 되게 어두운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랜턴도 좀 빨리 켜겠습니다. 어, 어. 코빗 하우스에 이거 가져오면 뭐해, 이거를 가져오면 앉지를 않는데. 어차피 바닥에 앉는데요. 비 오는 날에도 이 축축한 바닥에 앉는데. 벌레도 진짜 많아요. 어. 아, 몸 진짜 대딱 커. 어. 잡았는데? 켜졌는데? 뭐지? 여기가 완전 산속이어서 그런지 벌레가 많은 것도 많은 건데 진짜 모기가 한 이만해요. <laughs> 물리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아, 좀 비켜줬으면 좋겠다. 이거 예전에 쿠팡에서 산 건데 약간 크기가 있어가지고 다 같이 불멍할 때 사용하기도 좋고 혼자 조금, 혼자 조금 크게 불멍하고 싶다 하면은 이 화로대 꼭 챙겨오거든요.
코빗, 왜 거기서 자는 거야? 아니 왜 저기 침대 냅두고 왜 바닥에서 자는 거야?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저번에 부시크래프트 했잖아요. 그때 너무 불이 시원찮아가지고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착화제와 장작을 다 가져왔어요. 오늘은 제대로 불멍해보려고요. 장작을. 헉! 미니 장작. 어, 이거 유통기한이 지났나? 엄청 습해져 있어요. 왜 이러지? 약간 알코올 냄새도 나고. 착화제까지 진짜. 아, 희한하게 성냥으로 불을 붙이고 싶다는 그 욕심을 포기를 못하겠어요. 이거 성냥 저 세 통 샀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지금 성냥으로 불 붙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오늘도 성냥에서 불이 붙으면 다행이고 안 붙는다면 라이터부터 토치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단계별로 붙여볼게요. 오, 오늘 좀 불이 잘 붙는 것 같습니다. 뭐지? 어, 이렇게 한 번에 불 붙으면 또 약간 당황스러운데? 저번에 이거 착화제 불 안 붙는다고 제가 엄청 뭐라 했었는데 불이 상당히 잘 붙는 것 같습니다. <laughs> 더 불 안 붙여도 될 것 같은데? 호빗 하우스. 옳지. 먹어. 오늘은 대하구이 먹을 거예요. 음. 오, 잘 익었네. 조금만 더 장작을 넣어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역시 대하는 손맛이죠. 음, 이거 보세요. 엄청 잘 구워졌어요. 대하구이 싱싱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미리 안 사고 당일에 수산시장 들려서 샀거든요. 근데 <laughs> 냉동이래요. 과연 맛이 어떨지. 아, 이게 냉동이어서 그런지 그렇게 생각보다 엄청 탱글탱글하고 그런 맛있는 맛은 아니네요. 약간 아쉬워가지고 남은 새우 다 넣고 해물라면 끓여 먹으려고요. 오, 불라면이다, 불라면. 와. 와, 진짜 냄새 제대로예요, 여러분. 그 라면의 향과 해산물의 향이 잘 섞여서 제대로 올라오고 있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 미쳤다. 미쳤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역대급 라면이에요. 아, 행복해. 짠! 집에서 김치도 챙겨왔어요. 아, 이거지. 살면서 먹은 라면 중에 탑 파이브 안에 드는 것 같아요. 대하가 국물 내기용으로만 쓰여도 아깝지 않은 맛이에요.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와, 국물 미쳤어요. 와, 앞으로 대하는 무조건 라면이다. 그리고 오늘은 제 생일 기념 캠핑입니다. 생일 파티를 캠핑장에서 한 적은 없는데 오늘은 코빗이랑 소소하게 축하 파티를 하려고 합니다. 히, 케이크 어차피 큰 거 사와봐야 다 먹지도 못할 것 같아서 한 조각만 사왔어요.
자축 축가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초가 꺼지기 전에. 축하합니다. 호! 생일을 이렇게 캠핑장에서 <laughs> 보내는 것도 꽤 괜찮네요. <laughs> 음. 아, 생일에 우중 캠핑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비는 온다 그래놓고 안 왔어요. 비를 못 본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산에 이 습한 나무가 물기를 머금은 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 좋다. 언제 다 먹었지? 음, 좋아. 이번에 블루에티에서 파워뱅크를 협찬해 주셨어요. 엄청 가볍고 깔끔한 디자인이어가지고 미니멀 캠핑할 때 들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얘를 오늘 캠핑하는 동안 카메라 충전이나 핸드폰 충전하는 용으로 계속 사용을 했는데요. 배터리가 거의 안 닳았어요. 지금 보면 백 퍼센트까지 찬 거 보이시죠? 거의 반나절 동안 충전했는데도 이거 사용하는 걸로는 배터리 사용이 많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미니 빔 프로젝터인데 맨날 차에 들고 다니니까 충전을 하나도 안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얘를 충전하면서 영화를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 이거 이렇게 연결해 놓은 채로 영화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게 진짜 좋은 게 지금 가동을 하고 있는지 <laughs> 하고 있지 않은지 모를 정도로 무소음이에요. 그리고 저는 야외 활동할 때 이 기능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캠핑장에 오면 이렇게 주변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걸 틀면 캠핑장이 한층 밝아져요.
나는 침대를 왜 가져왔을까? 집만 되게. 다음부터 들고 오지 말아야지. 쟤는 어차피 바닥에서 자더라고요. 친환경 송아지. 음. 이 정도면 훌륭하군.
Being Uncle Desmond. He was the most charming and least clever man you could ever meet. Back downstairs after standing in a cupboard with much suspense. We're going to be so
고기 먹자. 고기. 고기 먹자. 오늘 아침은 간단히 프렌치 토스트랑 커피 우유를 만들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음, 아침 식사로 가볍게 먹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커피우유 진짜 맛있어요. 다람쥐, <clears throat> 다람쥐, 다람쥐야, 간식? 오. 다람쥐, 간식? 오, <laughs> 쟤 뭐야? 또 이게 좋은 점이 친환경적인 설계로 이게 만들어져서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을 경우 자동으로 셧다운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전력도 아끼고 더 오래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신기했던 게 아이폰의 경우에 여기 맥세이프 기능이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무선 충전이 돼요. 블루에티에서 구독자 할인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할인 쿠폰 들고 가셔서 꼭 할인받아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 여기 차 문을 열고 이제 코빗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여기 뭐 벌레가 있어요. 어. 너 누구니? 어. 어머, 차에 비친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 하여튼 이 알 수 없는 벌레가 사라져야 문을 열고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코빗 지금이야, 지금. 지금 가자. 얼른 얼른 얼른. 얼른 타. 지금이야.